저는 베트남에서 이 소세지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저는 이게 제일 맛있어요. 꾸덕꾸덕 제일 맛있고, 있는 거 모조리 다 긁어서 써줄게요. 베트남 참기름이에요. 참, 한국에서 가져온 참기름이 똑 떨어져서 베트남 거 한번 사봤어요. 과연 맛이 어떨지. 치약이 다 떨어져서 하나 샀습니다. 남편이 이거 싫다 그랬는데 어쩔 수 없어요. 좋은 거니까 좋은 거 써야 돼요. 저는 베트남에서 이 소세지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저는 이게 제일 맛있어요. 꾸덕꾸덕 제일 맛있고 주로 이걸 사용합니다. 이거 good. 그래서 이렇게 총 한 칠만 오천 원어치 장을 봤습니다. 정말로. 이걸 항상 뿌려줍니다. 잘 세척이 될 수 있도록 야무지게 뿌려줍니다. 지금 태풍이어가지고 문이 잘 안 열립니다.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그래도 저희 아파트 밑에 있는 마트가 제일 콩나물이 싱싱하고 질이 괜찮아요. 인정. 얼마 전에 제가 스레드를 하는데 스레드에서 이거 맛있다고 올라온 게 봤어요. 음, 참기름 향 똑같아요. 음, 베트남에도 참기름을 쓰는구나. 미림을 한, 미림 한 네 숟가락? 간장도? 간장은 한 여덟 숟가락? 설탕, 아우, 설탕 사야 되는데 깜빡했다. 설탕도 한 네 숟가락? 그리고 액젓도 조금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조금 촉촉하게 먹을 거라 액젓 조금. 후추추추. 후추도 좀 많이. 전 후추 좋아하니까.
한 통을 다 넣겠습니다. 그래서 모조리 다 긁어서 써줄게요. 봐봐요. 저는 이 갈아 만든 배음료수를 좀 많이 넣어서 감칠맛을 챙기려고 하고, 아까 재워뒀던 소불고기입니다. 이런 거 하나씩 냉동해서 얼려놓으면 진짜 진짜 편해요. 음! 맛있는 냄새. 이거 불고기판에다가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겠죠? 나중에 그렇게 한번 먹어보려고요. 손님 오셨을 때도 좋고, 여기다 육수 조금 넣어서 약간 전골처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두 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겠다. 이게 소불고기 아니니까 지우고, 고추장 고기를 삶아요. 저는 짭짤한 콩나물 무침이 좋아요. 좀 많나? 왜 다 먹어가요? 이제 거의 없어. 새거 사왔지만은 저는 이 참치 액젓을 좋아하는데, 아, 참기름 없으면 요리가 안 되나 봐. 참기름 잔뜩. 그리고 제 허세죠. 검은깨. 이거는 약간 허세용입니다. 허세용. 밀가루, 계란, 빵가루. 잘 익었는지 보면 잘 담아서 넣어놓으면 짜잔! 오늘의 반찬 이렇게 일주일을 버틸 겁니다. 헬스장 가는 중.
야, 그래도 우리 하나도 안 꺼먹고 계속 밥 먹는.
오늘은 조금 뛸 생각입니다. 오랜만에 오늘의 아침, 어제 다 만들어 놓고 오늘은 데우기만 했습니다. 자기야, 밥 먹자.
아, 은지 했을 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 자기 스타일이 아니래요. 굶어야지 아주 그냥.